최고 사양으로 돌려봤는데 돌아가던데?
어허,
어디 갈 거야, 그래서? 여기 가자, 여기.
어디? 아, 좀 멀지 않냐?
여기 우리 집이야.
아, 아깝네. 아, 좀 먼가? 좀 먼데?
괜찮아, 우리 집이야. 간다?
어어. 아, 이제 구독자 좀 많아져야지, 이제.
그래야지. 아휴.
너 오비에스 쓰지?
음. 왜 이거 안, 안 좋아?
형, 유튜브도 스트리밍해.
유튜브 스트리밍 했어.
아, 지금 하는 중이야?
아니, 지금은 아니고. 한 적도 있었어.
가끔?
어. 나 너무 빨리 핀 것 같은데, 너, 낙하산을.
그런가? 아, 너 올 수 있을걸?
사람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
<clears throat> 어, 한, 어, 여기 한 팀 있고, 세 명이야, 총.
내 앞에 한 명. 한 명밖에 없는데? 아, 한 명밖에 없는데?
아니야, 여기 두 명, 두 명 또 있어.
거기에?
어, 내, 내 바로 앞에.
낙하산 빨리 펴야 멀리 가는 거 아니야?
멀리 가는데 속도가 좀 느리지.
나 멀리 못 왔는데?
그 톡톡톡 눌러줘야 돼.
톡톡톡이 뭐야?
더블유 그거 꾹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어어 그래야 멀리 가.
아, 진짜? 차 소, 차 소리 들려?
어어 너구나.
나야. 점프.
아, 뭐야.
뭐야. 나 네트워크 잠깐 끊겼는데.
나 나만 그런 거 아니지?
어, 나도 그랬어.
서버가 조금 이상한데. 얘네 어디 갔지? 있었는데? 아, 저기 있다.
멀, 멀리 튄 거 아니야? 어디 싸우지 말고 기다려. 갈게.
어 어어.
너, 니가, 니가 싸우고 있는 거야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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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니야. 여기 있는 거 같거든.
기다려봐.
어, 여기? 너 빨간 핑에?
지, 집 하나만 털고 갈게. 기다려봐.
너 조심해라. 아, 나는 어차피 안전해.
내 쪽에 있다고?
아, 아니야 아니야. 내가 나 아 내가 안전해. 쏜다?
내, 내 쪽에 있어, 그럼?
혹시 모르니까 가고 있어.
아, 전기줄 실화인가?
전기줄에도 맞아?
어. 어디로 갔냐면 여기 올라갔어. 빨핑 쪽으로.
저쪽으로 올라갔다고?
어어.
잡으러 갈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무리하지 말고.
여기 네가 턴집이냐?
어디? 아니, 안 털었어, 거기. <clears throat> 야, 컴퓨터 원래 있었냐?
원래 있었지. 저 빨핑으로 갔다고?
그거, 어어, 쪽으로. 원래 있던 거는 안 쓰고 있어?
어.
그걸, 그건 롤 되냐?
되지. 아, 이제, 이제 안 돼, 이제 안 돼.
잘? 아니면은, 왜?
그래픽, 그래픽 카드가 나가가지고.
아,
그래서 이거 산 거야.
방송하려고 산 게 아니라?
뭐, 그것도 있고, 그것도 있고. 그게 그거지.
그런가?
그거지. 여기 있는 게 없냐?
왜 다 털었어?
뭘, 집 세 개 있는 거?
이쪽에? 어어.
한 집밖에 안 털었어.
아, 한 개밖에 안 털었다고?
네가 싸운다 그래갖고 바로 뛰어갔지, 그냥.
아, 그렇구만. 에이케이다.
아, 여기 너무 털 게 없어, 진짜로.
<coughs> 한규야,
응? 왜?
왜 이렇게 조용해졌어, 여기.
원래 아무 말 안 했어.
말 많이 해야 되는데 왜?
응, 그지. 할 말이 없잖아.
마이크가 좀, 마이크가 좀 작아졌어.
작다고?
아, 이제 좀 커졌다. 그게 뭐야. 말 안 하는 부분 편집해가지고 그냥 올려야 될 것 같은데? 그런 거는?
그치, 근데 현재 프로그램이 내가 턴된 거 아닌가 너무 헷갈리는데.
<clears throat> 아, 애들 어디 있을 텐데.
응? 내가 턴대잖아, 여기.
에, 차 있다.
차는 많아. 내가 끌고 온 것도 있고. 어디 딴 데 갈 거야?
아, 일단은 <clears throat> 저기 좀 더 있다. 애들 있으니까.
어, 진짜 뭐가 하나도 없네.
도트 없나?
도트 있긴 한데. 아, 홀로그램, 홀로그램. 하나밖에 없어. 글로 갈까?
일로 온다고?
응, 갈까?
어, 와도 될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
나 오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야. 너는? 응?
뭐라고? 다시 말해봐.
나 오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야. 너는?
나, 나 오 탄이랑 구 탄.
똑같네. 몇 발씩 있어?
나 오 탄 팔십이랑 구 탄은 많아.
나 구탄 좀만 줘.
구 탄?
응. 말, 말 들리냐?
아, 얘들 있는데? 어어.
아까보다 잘 들려?
비슷해.
그래? 애들 잡고 가자.
아, 샷건 들, 어.
어디 있다고 핑 다시 찍어봐.
샷건 들걸. 어, 여기 털려있다.
핑 다시 찍어봐.
아, 아직 못 봤어. 아까 맨 처음에 보고. 근데 여기 털려있어. 나 있는데 털려있거든?
나 거기 안 털었거든.
털려있다, 여기.
응.
알아도.
차 소리. 너구나?
나, 나, 나. 어, 야, 나 쏜다.
총소리.
어딘지 모르겠네. 야, 야, 핑 쪽, 핑 쪽, 핑 쪽에 애들 있다?
이쪽에?
어, 나 쐈어.
가자, 가자 잡으러.
위치 뭐, 아, 저기 있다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핑 찍어줄게.
어디? 제대로 찍어봐.
여기, 여기, 주황ping, 주황ping. 집 안에. 빨ping에 집 안에.
나 간다?
아, 일단 하나. 안 돼, 안 돼. 위험해, 위험해.
이미 왔는데? 나 보여?
가능하, 위험한데?
어디, 어디? 저 빨간 집에?
어, 그, 지- 그, 빨간, 빨간, 빨간 주황. 그 집 안에.
저기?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저거잖아.
이 층에 있어, 이 층에. 봤지?
일 층에도 있어, 일 층에도 있어.
아, 그래? 두 명인가 보다.
두 명이지, 우리가 듀오인데.
좀 전에 이 층에 있었어.
이 층에도 있고, 일 층에도 있어. 얘네 돌아오, 얘네 돌아오는 거 아니야?
두 명이다. 조심. 아, 도, 도는 건 내가 봐줄게. 아, 좆됐다.
아, 못 넣었어.
뭐, 설마 수류탄은.
못 넣었어, 못 넣었어.
아! 나 배율이 없거든?
못 넣었어, 또.
너 거기 붙어 있어라. 아!
수류탄 이걸 모르겠어. 각도를. 이제 없, 이제 없는데.
그 걔도 나오잖아.
그 궤도대로 던졌는데.
조심해라.
응.
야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내려왔다, 내려왔다.
하나 잡았어. 하나, 하나 왼쪽으로 돈다.
왼쪽에. 개피, 개피, 개피. 나 붙는다, 그냥.
나도 뛸게, 나도 뛸게, 나도 뛸게, 나도 뛸게.
오른쪽으로 붙, 어, 어, 나 뛰는 중. 나이스.
너 개 먹어. 나 왜, 여기 있는 애 먹을게.
어, 어. 아, 집 안에서 잡은 거야?
응, 집 안에서 하나 잡고, 밖에서 하나 잡고.
아,
아, 엠포 있네. 부자네, 부자. 엠포에 카구팔이네. 미쳤다, 얘. 카구팔 먹을까나? 잘 못 쓰는데. 야, 너가, 카구팔 너가 먹어라, 그럼.
그래? 그럴까? 오케이.
내가 착하니, 내가 착하니까 줄게.
근데, 잠깐만.
뭐야, 왜 총알을 못 먹지?
야, 오, 구상 필요하냐?
구상 여섯 개 있는데? 너 좀 먹어라.
아, 드링크는 나 구상 많아.
구상 두 개야. 아, 이거 왜 못 먹냐?
구상 다 먹어.
이거 왜 못 먹어?
아, 뭐야.
구 밀리미터.
가방에 자리가 없어.
야, 나 시- 그냥 줘, 그러면. 그. 너 이거 먹어라. 나 카구팔 줘, 카구팔.
뭐,
좀만 들고 다녀.
뭐, 뭐.
아, 됐다.
저기 바닥에 스크스 있어, 저기. 밖에, 밖에 스크스 있어.
됐어, 됐어, 됐어. 구 밀리미터 좀만 던져줘. 이거 엠포 이거면 될라나, 그냥?
여기, 여기 있어. 구탄은 여기 있고, <clears throat> 여기 구탄 많아. 바닥에. 다른 건 없. 오케이. 이동할까? 드링크 많아?
기다려봐. 드링크 두 개 있는데? 하나만 줘. 진통제도 없어.
몇 몇이야?
육 일, 아, 이제 오 일, 오 일이, 오 일이.
드링크, 아, 진통제.
오 일이.
오일이, 오케이. 일로 와봐. 줄게.
너 몇 개 있는데?
오일, 지금, 아, 오, 지금 오사팔? 그 정도?
<gasps>
이거랑, 두 개? 그 드링크 이것도 마셔라.
가방이 꽉 차서 두 개 다 마심.
<laughs>
너 삼렙 가방이야? 나 파, 나 둘 다 풀 파츠라 너무 무거워, 가방이.
아, 이래 가봐. 어디로 가지?
우리 안 가도 될 것 같은데? 그냥 언덕 위에 잡을래? 카구팔 있으니까.
여기 다시 언덕에 올라가게?
보급 갈까?
그래? 보급을 가지 말고 보급 오는 애를 잡자.
오케이.
좀 멀리서 세워. 너 카구팔이니까. 아프잖아.
아,
많이 아프잖아.
아, 설마 저 산 넘어선가?
넘어서네. 산 위에서 잡자 그럼. 어, 저기 사람 아니야?
어디?
아우, 안 보여. 야, 내려. <laughs> 내려.
<laughs> 왜, 왜?
내가, 내가 하게 내려.
어, 빨간 맛 저기다. 보인다.
어디? 빨간 맛이 어딨어?
아, 여기 바로 앞에 있다.
보급을 가지 말고 자, 잡자니까. 방향, 어, 뭐야. 뭐야, 여기서 내려주면 어떡해.
사람 있다. 어, 뭐야? 핵이냐?
실망이야.
아니, 핵인데?
핵이야?
머리 맞고 죽었어, 그냥. 아무것도 못하고. <clears throat>
길리 있었네, 얘네. 길리에다 저 뭐냐, 총.
엠케이.
그러네. <laughs> 야, 핵 왜 이렇게 많아?
아, 핵이네, 아.
야, 줌도 안 했어.
핵이야, 핵.
줌도 안